안녕하세요 여러분, Honey Cat입니다. 어, 시즌 원 막바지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간을 활용하고 계시나요? 시즌 투를 기다리면서 조금은 지루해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시즌 투의 새로운 플레이어의 룰인 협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유저들은 협객으로 전환할까요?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. 보통은 전쟁에서 지거나 게임에서 이길 수 없다고 판단될 때, 혹은 혼자서 동맹이 없이 즐기는 유저들, 또는 동맹원들이 너무 많아서 적군을 공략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팀을 나눠 편성해 협객군 팀을 조성, 운영하는 등 이렇게 유저들의 게임 스타일이나 적성에 맞게 선호하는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협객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본성인 군왕전을 최소한 렙 팔으로 만들고 여러분들의 자원들을 풀로 가득 채워둬야 합니다. 그 다음 정청으로 들어가서 군주를 클릭하면 거병 옵션이 보이실 거고요. 그걸 누르면 협객으로 전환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유의할 점은 한번 협객군으로 자리 잡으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다는 거. 시즌투가 끝나는 그날까지 다시 취소하거나 복귀가 불가능하므로 여러분이 협객으로 전환하고자 판단 시에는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 때늦은 후회가 되지 않도록 잘 결정해야 합니다. 여기 협객군에 관한 룰이 제공되어 있습니다. 잘 읽어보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몇 가지 중요한 것만 말해보자면 여러분이 협객으로 전환하고자 할 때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원과 예비병은 팔십 퍼센트밖에 유지할 수 없습니다. 협객군은 one square 안에, 즉 단 한 칸의 땅 안에 조그만하게 협객군의 성을 보유하고 있고 영지 최대 보유수가 육십 도로 제한되어 있고요. 점령 시엔 그 땅에서 생성된 자원들이 시간당 생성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협객군이 아닌 군대와 전투를 하거나 점령이 아닌 약지를 눌러 건축물이나 땅을 훔쳤다면 협객군에겐 한 번에 대량의 자원이 주어집니다. 또한 협객은 모든 부두를 공성할 필요도 없이 프리 패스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하고요. 협객은 또 다른 협객들과 함께 결속하여 기릿기 작업을 해나갈 수도 있으며 워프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협객의 막사나 예비병 징병은 일반 플레이어보단 사십 퍼센트 더 빠르게 진행 완료할 수 있고요. 사기 또한 일반 플레이어보다 사십 퍼센트 더 천천히 닳게 되므로 기동성 면에 있어 협객군에게 주어진 이점으로 보입니다. 현 주어진 상황에 따라 협객군도 시작할 수 있는 로케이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기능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점령을 하게 되면 자원이 태워지기 때문에 가져갈 수 없으므로 앞에 말했듯이 자원 생산 증가량이 늘어나지 않고 소멸되고, 두 번째, 약지를 누르면 건축물을 빼앗거나 자원을 약탈, 즉 훔쳐가는 것으로 협객꾼 성 내에서 자원 생산이 가능해집니다. 다만 이때 협객꾼이 한번 약탈한 토는 다른 플레이어나 또 다른 협객꾼에 의해 이십사 시간 동안 다시 점령되거나 약탈되어지지 않으므로 그 시간 안에 다시 빼앗아갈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만약 협객꾼이 여러분의 성을 공격해 온다면 어떠시겠어요? 팁을 조금 드리자면 여러분은 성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의 성 앞에 있는 땅, 그 토를 빠르게 점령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. 그러면 그 땅은 삼십 분 동안 휴전에 걸려서 협객이 성지로 바로 뚫고 들어와 점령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. 최대한 시간을 벌자는 건데요. 여기서 만약 내가 성 앞에 점령해 두었던 땅일지라도 빨리 포기를 눌러서 다시 뱉었다가 점령하기를 반복해두면 그 땅들 또한 휴전 상태에 들어감으로써 최소 삼십 분 동안은 협객꾼이 건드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. 음, 일명 목토를 하고 되씹기를 하는 건데요. 어쩌면요, 요 부분이 좀 우스꽝스러운 행위인 듯 보이지만 여러분의 장수가 약하다면 하나의 살아남는 전략으로 바보 같은 전략을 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듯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객꾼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의 성을 먹기 위해 계속해서 성 주변을 에워싸며 포위하듯 점령해 나갈 거고, 그렇게 시간을 번 여러분은 그 시간 동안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해 방책을 세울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예를 들면 다른 동맹원이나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 함께 협객과 싸워 물리쳐 본다든지, 또는 그들의 본성을 쳐서 내 성 주변에서 제거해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협객꾼은 시스템에 의해서 또 다른 곳, 음, 거병 시작 지역으로 선택한 주에서 랜덤으로 시작한 위치가 정해져 다시 시작이 될 거고요. 이때 만약 여러분이 협객꾼의 본성을 점령했다면 그 해당 협객꾼과 이었던 땅들은 함께 다 사라져버리고 협객꾼의 성 점령 보상이 주어집니다. 그 보상은 동전이 최대 십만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이때 협객꾼을 잡고 성까지 점령한 거라면 협객꾼을 잡은 보상 또한 협객꾼의 레벨에 따라 추가로 더해집니다. 이왕 잡는 거 큰 보상을 노린다면 어떻게 협객꾼을 노릴지도 나름 고민해보는 것도 솔솔한 재미가 더해질 것 같고요. 따라서 이 시간을 잘 활용해 본인들의 책략으로 현명하게 위기 모면을 잘 대처해 나가길 기대해 봅니다. 아, 여기서 팁 하나 더. 여러분의 성이 협객꾼에게 당하고 있는데 정말로 정말로 이길 수 없다고 판단될 시에는 여러분의 성 업그레이드 하는 데 있어서 자원을 빨리빨리 소모하는 데 써버린다든지, 아니면 여러분이 속한 길드에 전부 기부, 도네이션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봅니다. 이유는 그렇지 않으면 협객이 여러분의 그 많은 자원을 있는 그대로 다 가져가기 때문인데요. 그대로 다 빼앗기기 싫다면 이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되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의 자원을 다 뺏기고 나면 당연 여러분들의 창고의 자원은 제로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.
어, 어떤 기분이 들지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. 어떻게 일군 내 땅인데, 어떻게 모은 내 자산인데 말이죠. 그래서 시즌 원에선 서버 내 강한 동맹이 대체적으로 다른 나라들을 다 선점해 나가는데 우위에 있었으나 시즌 투에선 한 동맹이 강하다고 해서 다른 동맹들을 다 선점하기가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. 새로운 시스템인 이 협객군의 방해가 계속되어지기 때문인데요. 자, 이런 협객군에 대응하기 위해 같은 구역에 위치한 유저들끼리 서로 돕고 다같이 외부의 적에 대항할지 아니면 다른 구역과 협력해 나갈지, 계속되는 적군의 전쟁과 협객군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또 천텅을 위한 다음 한 걸음을 어떻게 내딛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 개인적으로 문득 드는 생각엔 협객군이란 새로운 등장인물로 인해서 게임 내에 판세가 뒤집어질 수 있는 변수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하게 될지도 모르겠는데요. 음, 어쩌면 어, 자신의 포지션에 따라서 귀찮고 짜증나는 존재였다가 또 어떨 때 상대를 공략할 때는 좋은 수단, 정치적 도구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기 때문인데요. 여러분들 또한 이 협객군을 잘 활용해서 음, 정치적 전략을 펼쳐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참고로 제 전 영상에서 도시락 패킹 잘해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는데요. 며칠 후면 있을 시즌 투 도시락 잘 챙겨가서 후회 없이 대비하길 바라고요. 오늘 시즌 투 새로운 기능인 협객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저의 정보가 조금나마 보탬이 되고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여러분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동영상과 함께 여러분 앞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Honey Cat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